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제자라고 공언하는 것만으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란 많은 사람이 표명하고 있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러면 그대는 율법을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순종으로 인도하지 않는 믿음은 억측입니다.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쟁이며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습니다. 아무도 특별한 섭리나 기적적인 현상 등이 있다고 해서 그들의 일이나 그 주장하는 사상이 틀림없는 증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솔하게 하고 자신의 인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을 하나님의 표준 이상으로 여길 때 그들 안에는 빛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순종은 제자인 것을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진실성을 증거하는 것은 율법의 준수입니다. 우리가 받아들이는 교리가 마음속에 있는 죄를 제거하며 영혼을 더러움으로부터 깨끗하게 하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한다면 우리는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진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박애, 친절, 자상함, 동정이 우리의 생활에 나타나고 옳은 일을 하는 기쁨이 마음속에 있으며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높인다면 우리의 믿음이 옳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는 그분을 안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하루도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그 사랑의 말씀의 빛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